안녕하세요, 케사장입니다. 국내에서 좀 희소한 이치로 몰트. 일본 위스키 하면은 우리나라에서 뭐 당연히 야마자키, 하쿠슈, 히비키 이 세 개가 거의 유명한데, 이치로가 굉장히 오래된 역사를 갖고 있죠. 뭐 옛날에 이치로 하면 이제 카드몰트가 유행했는데, 처음에는 그게 증류소가 좀 어려워가지고 중간중간에 막 그냥 제품화 하려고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해요. 부도를 몇 번 났었나? 막 아무튼 그랬던 것 같은데, 지금은 그 카드몰트가 뭐 가격이 말도 안 되게 비싸죠. 이치로 카드몰트, 그래서 달달은 화투몰트가 있습니다. 제가 이제 거기에서 조금 영감을 많이 받아서 화투몰트를 만들었고, 또 고가의 술들 보면은 일본의 야마자키 오너스 캐스크가 있고, 가루이자와 라벨이 진짜 멋있어요. 근데 사실 엄청 비싸고 멋있는데 맛은 별로 없습니다. 물론 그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, 가루이자와 뭐 먹을 만한 거 다 오백만 원, 천만 원, 이천만 원 이러는데, 예전에 그냥 한 이삼백만 원일 때 사서 몇 병 먹어봤지만 그냥 저는 그 가격도 아깝더라고요. 야마자키 오너스 캐스크도 뭐 이런 말 하면 위험하지만 저는 돈 아까워서 안 먹습니다. <laughs> 막 요즘에 오백만 원, 천만 원, 엘리펀트 막 이런 거 천만 원 넘는데 굳이 한 삼백만, 이백만 원 줘도 안 먹을 것 같아요. 궁금해서 이제 맛을 탐방하시는 분들이 한 잔 어디 바에서 드시는 거는 괜찮은데, 이거 집에서 사서 병을 보틀채 먹는 사람이 얼마나 있을까 할 정도로, 술은 개인적으로 저도 하이엔드 위스키 좋아하고 이런 거 마셔보는 거 좋아하지만, 술은 진짜 그냥 편하게 마실 수 있고, 비싸지만 내가 너무 좋아하면 집에서 조금 내가 한 병 다 완병할 수 있는 정도 술이 건강한 것 같아요. 굳이 비싼 거 찾아다니면서 먹어봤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, 저는 우리 건이가 처음에 바 다녀서 술 먹는데 제가 허튼데 돈 쓰지 말고 돈 모으라고 K바에서 마음껏 먹으라고. <laughs> 물론 이제 바 좋죠. 근데 저도 바 하는 사람이고, 젊은 나이에는 저는 이걸 먹어보는 게 경험이라는 생각보다는 돈을 아끼고 나중에 성공해서 어느 정도 사회적 기반이 됐을 때 마셔보는 걸 추천합니다. 내가 이렇게 시켰는데 해줘서 고맙다.
네.
요즘에 그래서 돈을 좀 아끼는 것 같아요. 뭐 진짜 아끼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통장을 까보지 않아서 <laughs> 아끼고 있지.
열심히 저축하고 있습니다.
모아야 돼. 나이 들어서 돈 없으면 힘들어. 자, 아무튼 이치로 몰트. 건이 이거 들어봤어?
저는 실제로 리미티드는 아닌데요. 이치로의 Grain and Malt 시리즈를 먹어본 적 없는 것 같아요.
오, 어디서?
바에서 손님이 vial로 주셨던 것 같아요.
이게 바 하면 재밌는 게 손님들이 와서 자기가 맛있었던 거 아니면 어디 여행 가서 사온 거 한 잔씩 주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. 이제 그게 또 재밌잖아.
맞아요.
제가 예전에는 너무 많이 먹어서 힘든 날도 있었지만 그래도 받아놨다가 이제 또 생각나면 한 잔씩 먹고. 그럼 이거는 어떤 보틀인지 알아?
아, 네. 이치로 몰트 앤 그레인인데요.
응.
전 세계 다섯 군데 그레인 위스키와 이치로의 몰트 위스키를 블렌딩해서 만든 제품입니다.
응. 오, 이치로의 몰트와 전 세계에 있는 다섯 개 그레인을 합친 거 총 여섯 종류가 블렌딩 된 거네.
네, 맞습니다. 네, 리미티드로 출시된 제품이고 실제로 월드 위스키 어워즈에서 그레인 부분에서 수상을 하기도 했습니다.
오, 그레인 부분에서 그레인 비중이 높나?
네. 네, 아무래도 그럴 것 같은데. 제가 먹어본 기억으로는 그레인 맛이 되게 잘 살아있는데 그레인을 좋아하지 않는 분들도 되게 맛있게 먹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.
그레인의 장점은 아무래도 맛이 가볍고, 아, 뭐 장점은 아니다 솔직히 말하면. 그레인의 장점은 가격이 싸다.
<laughs> 네.
<laughs> 네, 제가 진짜 솔직하게 말하면 가격 싼 거밖에 없죠. 그레인의 장점이 뭐가 있겠습니까? 대부분 퀄리티도 스피릿 자체가 본드 냄새도 심하고 가볍지만 가벼운 게 장점은 아니에요. 얘가 막 부르고뉴 피노처럼 우아하게 가볍지는 않거든요. 그냥 맛이 좀 비어있다? 이런 느낌인데 적당히 잘 섞으면 좋아요. 그래서 우리가 뭐 로얄 샬루트, 발렌타인 삼십 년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 가벼운 그레인의 맛이 있기 때문에 좋아하시는 겁니다. 몰트는 이 채널 보시는 이런 애호가 분들이 좋아하는 거지, 시장에서 위스키 잘 모르시는 분들은 몰트 먹으면 독하다고 싫어하세요. 그리고 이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얼음 타서 먹는 이 blended가 참 좋습니다. 아무튼 얘는 얼마나 가벼운데 몰트가 이 palate을 잘 뒷받침해주냐가 관건이 될 것 같은데, 제가 조금 먹었어요. 근데 이거 맛이 기억이 안 나는 게 새 병이었는데 집에서 친구들 놀러 왔다가 먹었는데 기억이 안 납니다. 물에도 타먹고 막 하이볼도 타먹고 콜라에도 타먹고 그냥도 먹고 했는데 기억이 잘 안 나요. 아무튼 정신줄 차리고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어? 진짜네? 그 그레인의 최약점인 본드 냄새와 더러운 냄새가 안 나요. 만약에 이게 몰트 비중이 되게 적었다라고 하면 이건 진짜 엄청난 스킬이다.
네.
장인 정신이에요.
우리도 요즘에 달달해서 그 노스 브리티시나 이런 거 많이 갖고 오잖아.
네.
근데 그레인이 맛있기가 쉽지 않아요. 우리도 그레인 수입할 때 보면은 샘플 한 백 개 오면은 그 중에 뭐 한 두 개 고를까 말까? 이 정도였는데, 근데 요즘에 신기한 게 저희가 그레인 샘플 오면은 퀄이 많이 좋아졌어요. 예전에는 진짜 백 개 오면 한두 개 하나 말아였는데 요즘 열 개 오면 한 개, 두 개는 마음에 들더라고요. 어, 균형감 좋아요. 사과향 많이 나고 민트, 약간 박하. 좋다. 마셔볼게요. 와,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. 잘 만든 blended. 그러니까 발렌타인 이십일 년이 맛이 약간 앞에 쏠려 있고 뒤에가 가벼우면 얘는 딱 이걸 중간으로 밀어놓은 것 같아요. 균형감은 그런 거보다 난데? 이거는 저 개인적으로 마실 때 입에 많이 넣지 마시고 진짜 조금 넣은 다음에 좀 집중해서 조금씩을 많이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먹고 삼킨다라는 느낌보다 얘는 또 너무 오래 가글하지 말고 한 삼, 사 초 정도 잠깐 머금었다가 삼키면, 그 우리가 blended 같은 거 얼음 타서 이렇게 뭐 삼키잖아요, 거의. 근데 얘는 그냥 neat로 조금 먹고 맛을 느낀 상태에서 딱 넘기면은 적당한 그 균형감, 그 그레인에 텅 비어있는 그런 느낌이 전혀 안 납니다. 어, 몰랐네. 되게 훌륭한 위스키였어요. 잘 만들었다. 진짜 잘 만들었네요. 잘 만들었다고 해서 이게 되게 맛있다는 건 아닙니다. 오해하지 마세요. 잘 만든 거랑 그거랑 달라요. 어때?
근데 오랜만에 먹었는데도 진짜 확실히 퀄리티 되게 괜찮은 위스키고 맛이 이렇게 되게 잘 블렌딩돼서 입에 넣었을 때 이렇게 분리되지 않는 그런 느낌이 어, 굉장히 잘 블렌딩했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네.
그치. 곡물 향이 그레인이나 몰트 어디 한쪽으로 튀지도 않고 심지어 곡물 향도 많이 감춰놨어.
네.
그리고 알코올도 안 튀고 맛도 막 안 찢어져요. 입에서 막 지저분하게 더티하게 남지 않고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. 제가 옛날에 일본 여행 가서 산 것 같은데 팔진 모르겠지만 <laughs> 보이면 사보시길 바랍니다. 이거 맛있네요. 많이 넣지 말고 입에 조금씩 추천. 안녕.